어, 씨발, 저 새끼 뭔데? 씨발, 뭔데? 야. 야. 아니, 야, 뭘 꼬라봐, 씨발 새끼야. 뭔데? 뭔데? <laughs> 않아, 얘들아? 열로 가면 안 돼? 야, 너 씨발 뭘 꼬라봐. 야, 사람 처음 봐? 야, 이거 누르는 거 아니야, 얘들아? 이거 아니야? 이거 누르면 안 돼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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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씨발, 이 새끼 오잖아. 빨리 누르라고, 십장생아. 뭘 봐, 씨발, 뭘 보는데. 뭐, 씨발. 왜? 응애! 뭘 꼬라봐, 이 개새끼야. 빨리 눌러. 존나 느려. 쟤 오잖아. 응애! 네. 아니, 씨발. 씨발, 뭔데? 씨발, 씨발. 왜 지랄인데? 왜? 응애, 응애! 쫓아오는 게 싫다니까? 뒤에서 뭐가 따라오는 게 싫다니까? 야, 이거 왜 이렇게 느려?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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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응애!